차박은 차량 안에서 캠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차를 이용하여 자연 속에서의 휴식과 여행을 즐기기 위해 차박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차박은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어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첫째, 차박은 편리하고 경제적인 방법입니다. 캠핑장 예약이나 숙박시설 예약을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여행 일정이 유연해집니다. 또한 호텔이나 캠핑장을 이용하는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차박은 자유로운 여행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특히 인기가 있습니다. 둘째, 차박은 자연과의 깊은 접촉을 가능하게 합니다. 캠핑장에서 떨어져서 자연 속에서 잠을 자고 새로운 장소를 발견하고 일출과 일몰을 감상하는 등 자연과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차박을 통해 도시의 번잡함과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평화로운 자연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셋째, 차박은 다양한 여행지를 탐험하기에 용이합니다. 차를 이용하여 여행하는 경우 다양한 지역을 여행하고 다양한 경치와 명소를 즐길 수 있습니다. 차를 주차할 수 있는 다양한 지점에서 캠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여행 일정을 계획하고 새로운 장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차박은 가족이나 친구와의 소중한 시간을 함께 보낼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차 안에서 밤을 보내는 것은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즐거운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하는 시간을 만들어줍니다. 차 안에는 침대, 테이블, 의자 등 필요한 시설을 갖출 수 있어 편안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차박은 캠핑과 차량을 결합한 형태로 자연과의 접촉과 편리한 여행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